자, 차트는 자꾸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알람을 설정하기로 했어요. 음, 요거 걸고 사십오 퍼센트 걸고 다시 오십오 퍼센트 걸고 다음에 칠십 퍼센트. 자, 그럼 이 라인에 걸리면 사는 겁니다. 그러면 뭐를 알게 되냐면 여기서 내가 요 양봉에 거는구나. 아, 주 흐름으로 요 양봉으로 가는구나. 그리고 요 양봉으로 가는구나. 그 다음에 요 밑에 양봉의 흐름에 여기까지 가는구나 를 알게 됩니다. 결국 상승했던 흐름을 다 제가 가장 저점으로 산다는 거죠. 한낱 꿈일 수 있지만 걸어 놓겠습니다.